오늘은 다이소 제품들만 가지고 웨건을 하나 만들려고 합니다. 저희 아파트는 재활용 쓰레기를 매주 월요일에만 버리도록 돼 있어서 일주일 만에 재활용 쓰레기가 많이 쌓이는 편이에요. 그런데 다른 집 보니 캠핑용 웨건에다가 재활용 쓰레기를 넣고 편하게 버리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웨건을 살까 생각을 해봤는데 당근에서 찾아보려고 해도 가격이 세더라고요. 게다가 기껏 샀는데 쓰레기 운반용으로 쓰자니 좀 그렇기도 했고요. 그래서 저는 하나 만들기로 했습니다. 다이소에서 저는 이렇게 재료를 사왔고요. 각 제품 번호는 고정 댓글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저는 55에 44짜리 가장 큰 네트망 두 개를 바닥면으로 쓸 겁니다. 지금 포개는 건 옆면이 될 거고요. 적당한 위치에 케이블 타이를 맬 건데요. 처음부터 타이트하게 매지 마시고 저처럼 헐렁하게 매주세요. 저는 이렇게 세 군데 맸습니다. 헐렁헐렁하죠? 그 다음 반대편 옆면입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헐렁하게 매주세요. 왜 이렇게 헐렁하게 매냐면 저는 이걸 다 쓰고 나면 접고 접어서 부피를 작게 만들어서 잘 보이지 않게 보관할 거거든요. 접고 접어서 이렇게 말이죠. 자, 이제 타이트하게 매야 할 곳과 유격을 주고 매야 할 곳이 확인이 됐으니 한쪽은 케이블 타이를 꽉 매주고 다른 반대편은 이렇게 타이가 꽉 매이지 못하도록 타이 위에 타이를 또 매줍니다. 기억하세요. 한쪽은 타이를 다 매시고 다른 한쪽은 꽉 매이지 않도록 타이 위에 타이를 또 매줍니다. 그래야 이렇게 접을 때 잘 접힐 수 있어요. 그런 다음 똑같은 방법으로 하나를 더 만들어줍니다. 저는 쓰레기 양이 많아서 크게 만드느라 이렇게 하나를 더 만드는 건데요. 여러분은 여러분 사정에 맞게 하나만 제작하셔도 됩니다. 자, 여기도 마찬가지죠. 접을 수 있게 한쪽은 타이트하게, 다른 한쪽은 타이 위에 타이를 또 매줍니다. 이제 타이 꼬다리를 제거해 주시고요. 저는 손톱깎이로 제거하는데 여러분은 어떤 걸 쓰셔도 좋지만 타이 꼬다리가 혹여나 날카롭게 남게 되는 경우에는 종량제 쓰레기 봉투가 걸려서 찢어질 수 있거든요. 물론 남는 꼬다리 방향을 바깥쪽으로 돌려주시면 되니까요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다 제거하고 다시 펴보면 이런 큰 그림이 나오게 됩니다. 자, 이제 다이소 웨건의 앞열을 만들 건데요. 44에 18.5짜리 네트망을 이렇게 매줄 겁니다. 여기 케이블 타이는 처음부터 꽉 매셔도 괜찮고요. 다만 다른 한쪽은 케이블 타이가 아니라 열고 닫을 수 있도록 이 카라비너를 연결해 줄 겁니다. 그럼 이 웨건을 사용할 때에는 카라비너를 사용해서 이렇게 문을 닫아주는 거죠. 조금 헐렁거려 보여도 실제로 사용할 때는 괜찮아집니다. 자, 이제 뒷열을 만들어 줄 건데요. 앞열과 뒷열을 연결해 주는 방식으로도 옆면이 되는 부분에는 카라비너를 달아서 연결할 수 있도록 하고요. 바닥면에만 케이블 타이를 매줄 건데 타이 매는 것도 제가 하는 걸 먼저 보시고 나서 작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일단 왜건의 엉덩이 부분이 되는 곳을 저는 이렇게 벨크로를 매주기로 결정했습니다. 찍찍이 말이죠. 여러분은 여러분이 원하시면 이 뒷면도 네트망으로 작업하셔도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벨크로랑 네트망이 만나는 부분은 타이로 탄탄하게 매줬고요. 스테이플로 마무리를 해줬는데요. 스테이플러 심이 튀어나오는 부분을 다 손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. 조금 번거로워도 솜씨가 있으신 분들은 바느질로 하셔도 되고요. 자, 이제 바퀴를 달아줄 건데요. 제가 사용하는 네트망은 면적이 넓어서 이렇게만 설치하면 바닥이 푹 내려앉을 수 있어서 바닥 하나에 이렇게 바퀴 6개를 설치하려고 합니다. 자, 여기 세워놓고 바퀴를 달아줍니다. 바퀴도 다이소에서 산 건데요. 바퀴에 원래 나사를 박아놓는 구멍이 다이소 네트망이랑 궁합이 잘 맞더라고요. 이 바퀴도 사실 다른 데서도 찾아봤는데 이 캐스터 바퀴가 다른 데서는 꽤 가격이 나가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도 사시려면 다이소에서 구입하시는 걸 권해드리는데 간혹 매장이 없거나 다 나갔을 수도 있으니까 전화해서 확인해 보시고 매장을 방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도 재고 소진돼 갖고 이틀 기다렸다가 샀거든요. 자, 이렇게 앞열과 뒷열 모두 바퀴 장착을 끝냈습니다. 이제 앞열에다가 다이소에서 사온 손잡이를 달아줄 건데요. 대충 맞춰보니까 가방끈 길이가 생각보다 짧고 끌고 다닐 때 전체 높이가 너무 낮아서 이 네트망 높이를 좀 높여서 달기로 했습니다. 저는 키가 179인데요. 여러분도 참고하셔서 작업하시면 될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 손잡이를 달았습니다. 이제 뒷열을 연결해 줘야겠죠? 저는 양 옆면을 먼저 카라비너로 연결했고요. 작업하기 편하도록 뒤집어서 바닥면을 케이블 타이로 매줬는데 타이트하게 매지 마시고요. 여기는 타이에 타이 2개씩 매주시면 됩니다. 왜 이렇게 하는지 금방 보여드릴게요. 자, 이제 대강 완성하면 이런 모습인데 저는 이걸 접어서 보관한다고 했잖아요. 이걸 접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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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접어서 다 접는데 제대로 접히려면 방금 작업한 것 같이 케이블 타이가 있는 접히는 부분에 충분한 공간이 있어줘야 하거든요. 만일 케이블 타이를 유격 없이 타이트하게만 맸다면 이렇게 여유있게 접히기는 어렵기 때문이에요. 다시 이걸 사용하실 때에는 다시 또 다 피신 다음에 카라비너로 연결하시고 재활용 쓰레기를 넣고 윗면을 로프로 잡고 뒷면은 벨크로로 잡으시면 됩니다. 지금은 샘플이라 쓰레기 양이 없으니까 이렇지만 실제로 사용하는 걸 보여드릴게요. 자, 실제로는 이렇게 됩니다.
여러분도 만일 저처럼 가정에서 나오는 쓰레기 양이 많아서 쓰레기 버리러 나오는 날 수고가 많으시다면 다이소 네트망으로 간단히 하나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만드시고 난 후 후기나 더 좋은 아이디어 있으시면 꼭 댓글로 올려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.